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 스케줄이 좀 있어서 좀 오늘 늦게 올리게 돼서 어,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칠월 십이일 이제 목요일 날이네요. 어, 봄, 뱀띠 날이네요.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칠월 십이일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죠. 아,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전반적으로다가 아, 조금 예, 어렵다는 어, 연천고의 운세가 나왔네요. 연천고. 이 천고라는 것은 고단하다, 고독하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전반적으로 쥐띠분들 매사 너무 서두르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소년이 계란이 부찌를 짊어지고 집, 동네를 떠나는 듯한 그런 그림 그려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네를 떠나기 때문에 내가 매사 어렵고 힘이 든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너무 급하게 서둘러거나 또한 너무 무리해서 어떤 일들을 진행하시는 것은 크게 이롭지는 못하다. 그래서 내일은 쥐띠분들은 순리대로 되어지는 대로 풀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내일 쥐띠분들도 너무 무리해서 건강해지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신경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이일 이제 소띠의 오늘의 운세죠. 소띠의 오늘의 운세를 살펴봤더니 지살의 카드가 나와서 지살. 지살이라는 것은 땅이 움직여서 내가 어떻게 상황이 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내가 의도된 잘못이 아니고 꼭 내 잘못이 아니더라 하더라도 어, 그 내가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내일은 소띠분들 특별하게 더 어, 준법 정신을 좀 강, 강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실수로 잘 몰라서 뭐 어떤 이유든 간에 내일은 그 위법행위를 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또 거기에다 또 의도적으로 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상당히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건데, 내가 실수로라도 어, 법규 위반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소띠분들은 내일 하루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찬찬히 잘 살펴보시고 매사를 너무 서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소띠분들 내일 전반적으로 어, 위법행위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귀신이 딱 박혀있는 그런 그림 그렸다. 귀신이 박혀있다는 것은 일단 집구석에 환란이 깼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 될, 된다, 안 된다? 잘 안 된다. 집안에 귀신이 박혀있는데 잘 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무엇이든지 간에 예, 너무 욕심만 갖고 매사를 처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칠월 십이일 이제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봤더니 호랑이띠 분들은 아주 그냥 쎄빠지게 좋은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림을 보시게 되면 연천기야. 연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한, 음, 귀, 뭐 귀하다, 뭐 그런, 내가 귀한 존재가 됐다는 얘기, 얘기를 하는 거고, 또 이게 귀 부잣집 도령님이 공부를 딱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 공부, 도령은 맘먹고 공부하는 거죠. 오로지 공부만 하면 되거든. 먹고 사는 걱정도 안 해도 되고, 추위야 더위야 뭐 배고픔 다 걱정 안 해도 돼. 그래서 오로지 내가 하는 관심 있는 일만 열심히 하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꼭 이룰 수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호랑이 띠분들은 상당히 좋은 운세에 해당하고, 내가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이룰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고, 그 다음에 고래등 같은 기와집에 커튼을 유난히 크게 이렇게 그려놨다는 건 뭐냐면, 가까이에서 뭐 그, 그 원근법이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려놓을 수 있는데, 이제 점쟁이는 그, 그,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니까, 어, 저 커튼이 크다는 것은 어마무지하게 더 잘 산다는 것을 과시한다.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꽃, 다른 데는 별로 없는 꽃도 이렇게 이쁘게 그려놨다는 건 뭐예요? 어마무지하게 잘 사는 거지, 저거는. 꽃을 뭐, 어? 화병에 꽃을 꽂아놓고 볼 수 있는 정도면 아주 좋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 띠분들 내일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업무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칠월 십이일 자축인묘 토끼띠죠. 토끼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 월천인의 카단서 천인. 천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가 칼날을 내려 받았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 칼날이기 때문에 내 칼날을 품은 형국이기 때문에 매사 사고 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거예요. 내가 칼날을 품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칼날로, 칼날로 인해서 다칠 수 있는 형국이라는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부처님이 뜩 나왔다 이렇게 해봐도 불교 신자님은 부처님 나왔다고 막 박수치고 그냥 환장하게 좋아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이 여기에서 이제 점에서 부처님이나 예수님 나왔다 그건 심각한 거예요, 사실은. 그 양반들이 안 나오면 해결이 안 되는, 안 된, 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운세가 거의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부처님의 가피력이 있어야 매사를 잘 헤쳐나갈 수 있다더라 하는 그런 뜻을 얘기하는 거고, 또 부처님이라는 것은 어, 내가 그 존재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좀 겸손해지고 어, 교만하지 않는 그런 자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조심 조심하시는 하루를 보내라 하는 뜻으로, 예, 그런 그림을 그려놨다. 그래서 소, 토끼띠분들, 어, 계속 계속 좋았는데 오늘만큼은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고, 어, 매사를 처리, 예, 조심스럽게, 예, 이게 하루를 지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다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이일 자축인묘 진용띠죠. 용띠 오늘의 탄소 타로 운세. 아, 요새 용띠분들 어, 주말에는 조금 주춤하는데 평일에는 운세가 괜찮아진단 말이에요. 네. 자, 유월 십이일 어, 용띠의 운세 인문. 인문은 어떤 뜻이 있다더라? 마스터가 읽어드리는 뜻, 뜻이 있다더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좋은 뜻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이일 용띠의 운세 인문이죠. 인수성이 임하게 되니 명예와 재물이 쌍전하리로다. 문장이 세상을 덮으니 만인이 우러러 보리라. 입신양명하니 귀하고 또 부를 누리게 되리라. 길한 중에도 흠이 있으니 처궁이 불리하리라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용띠분들은 다른 거 다 좋아. 근데 남녀를 막론하고 이 내 옆에 있는 짝꿍 때문에 오늘 또 승발날 수 있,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내 옆에 있는 짝꿍을 너무 이렇게 자극하지 마시고, 짝꿍이 또 승발나게 하지 마시고, 예? 이런 매사 그냥 내가 전생에 예수님이라고 생각하시고 내 곁에 있는 사람을 다 이해하시고 도닥여주는 배려와 예, 관심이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부분만 잘 해결, 이제 잘 다실 수 있다면 나머지 문제는 일사천리로 풀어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상당히 운세가 좋은 쪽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칠월 십이일 이제 뱀띠 오늘의 타로 운세죠. 오늘 뱀띠 날인데 뱀띠 오늘 오늘의 운세. 뱀띠 분들 오늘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역에 카드났어요. 월천. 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마성이 들어왔는데 이 월천역을 보게 되면 개나리 보찜을 짊어지고 지판을 짚고 어딘가 쎄 빠지게 열심히 가는 것 같죠? 어, 마스터도 저렇게 돌아다닐 때가 있었는데 하여튼간 어, 어디로는, 어디론가 열심히 간다는 것은 내가 바쁘다는 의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바쁘다 보면 어떻게 될 수 있어? 내가 몸, 몸수 건강을 잘 못 챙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또 몸수 건강도 잘 챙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저 카드의 뜻을 보게 되면 식소 사 번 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식소 사 번, 식소 먹는 것은 적고 사 번 일은 겁나 쎄빠지게 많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뱀띠분들은 오늘 하루 내가 많이 움직인 거에 비해서 소득과 결실은 조금 없을 수 있는, 좀 덜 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뱀띠분들 오늘 하루 바쁜 운세에 해당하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만족할 만한 또 결과도 얻을 수 있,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십이일 이제 뱀띠까지 했죠. 이제 말띠의 오늘의 운세, 말띠 봅시다. 말띠 오늘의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고의 카드 나왔어요. 일천고. 천고라는 것은 고단하다, 고독하다를 그렇게 얘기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고, 오늘 쇠빠지기 어렵고 외롭다 얘기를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아줌마 딱 관상을 보아하니 과부 같아. 아줌마가 달을 보고 펑펑 운다 이거예요. 왜 울어? 어, 외로움에 지쳐서 허벅지 바늘로 푹푹 찔러다가 결국 바늘 부러져 가지고 우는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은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다 책임져야 되고 모든 것을 다 내가 주관해야 되기 때문에 매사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타개하는 방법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내가 좀 유하게 처리를 하시고 사람들을 내 곁에 자꾸 끌어모아야 된단 말이에요. 왜? 그 사람들 중에 내가 그 내 곁에 있어야 내가 어떤 힘든 뭐 하다못해 뭐 짐이라도 들 때 좀 도와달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근데 아무도 없어. 그러면 내가 또 도와달라고 해도 도와줄 사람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그런 이 대인관계에 있어서 오늘 좀 유하게 좀 행동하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오늘 금전, 연애, 애정의 운도 그렇게 별 썩 좋은 편은 아니랄 거예요. 네, 네, 조금 어려움, 뭐 완전 실패라는 거는 실패하는 것 같지는 않지만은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말띠분들 좀 대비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칠월 십이일 이제 양띠 봅시다. 양띠의 오늘의 운세 대패. 크, 대패. 뽕창 망했네. 자, 대패라는 것은 크게 패했다는 건 대패입니다. 그래서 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집도 초가 상관인데 그 집도 떨려나 있다는 거예요. 마당에 또 아니고 집 밖으로 떨려나서 털도 주웠는 거예요. 왜? 저 양반이 쫄딱 망한 거야. 예, 왜 망했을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어, 섰다 한 판이라든지 아니면 <laughs> 투자 투기 잘못한 거죠. 그래서 마누라한테 쫓겨나가지고 나는 자연인이다 하고 지금 하려고 하는 것 같아. 하여튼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양띠분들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분실 또는 사기라든지 투자 투기라든지 개인 간의 거래라든지 이런 것은 조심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맞아요. 많이 조심해야 된다. 전라도 말로 쎄 빠지게 조심해야 된다. 이게 뭐 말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쎄빠지개는 전라도와, 어, 전라도와 경상도, 충청도를 넘나드는 쎄빠지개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십이일 이제 농담하다 이제 어디 했는지 몰라. 이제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기의 카드나서 일천기, 천기라는 것은 내가 귀한 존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보시게 되면 삼 단 대감모자를 딱 쓰고 아랫사람을 딱 근엄하게 거느리는 아주 그냥 위풍당당한 그런 모습을 그려놨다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어, 위, 높은 지위에 올라갈 수도 있고, 내가 무엇있는가에 성취할 수 있고, 내가 윗사람으로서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매사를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일을 더 많이 한다, 적게 한다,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원숭이띠분들, 네, 오늘 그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을 형국이고, 이 정도면 뭐 금년 재물에 오는 아주 좋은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예, 이룰 수 있는 좋은 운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이일 이제 닭띠죠. 어, 닭띠의 오늘 타로운세죠. 닭띠의 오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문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문. 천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문서를 내렸다 하는 그런 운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어, 닭띠분들 특히 문제 문서를 문서운이 좋다고 하는 건데 어떤 매매라든지 소송이라든지 또 내가 어떤 시험을 본다든지 뭐 연구 집필 논문을 쓴다든지 이런 쪽에서 다 유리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문서를 잡았기 때문에 오늘 원고 넘기, 넘, 원고 넘겨야 되는데 못 넘기시는 분 작가분들 어, 넘길 수 있고 어, 역시 마, 일일 만화드리시는 분들 이렇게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네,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닭띠분들 오늘 문서를 잡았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이룰 수 있고 또 서류상으로 또 법적으로다가 내가 나아가 내, 내가 좀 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본인들이 원하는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이일 개띠죠. 이제 개띠 오늘의 타론세, 개띠의 타론세를 살펴봤더니 어, 개띠 망했어 오늘은. 월천액이란 월천액. 액운이 확 들어왔단 말이에요. 뒤에 보면은 아까 그 과부 아줌마가 재가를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만삭에 몸을 이끌고 어, 딱 대문에서 어, 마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은 어떻게 돼요? 하, 인상 봐라. 지금 환자가 또 어디 누구한테 돈 끌어 가야 되는지 예, 심각하게 고민 중인 거야. 이렇게 지팡이 딱 짚고 오늘 내가 저, 나가서 돈을 구해와야 저, 우리 마누라 지금 산부인과도 해산도 해야 되고 어떻게 환장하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뜻을 간, 간략하게 줄여서 얘기하면 발등에 떨어진 불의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이든지 간에 내 코앞에 닥치기 전에 미리미리 좀 대비하시고 미리미리 서둘러서 좀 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매사를 서둘지는 말되 또 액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덤벙덤벙 되지 마시고 너무 빠르게 어떤 일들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좀 충분한 여유, 여유와 시간을 갖고 결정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순리대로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이일 이제 마지막이죠. 돼지띠 운세. 돼지띠 오늘의, 오늘의 운세를 살펴봤더니 정랑의 카드가 나왔어요. 정랑. 이 정랑이라는 것은 사실은 흉, 길복궁이 아니라 반대로 흉살궁이에요. 흉살. 이 흉살이라는 것은 좋다 나쁘다 엄청나게 엄청나게 나쁘다는 거죠. 그래서 이 흉살궁은 오늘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흉살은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잘 새겨서 조심하시라는 뜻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칠월 십이일 돼지띠 운세 에, 정랑입니다. 정랑살이 침입하니 손재할 운명이라. 재물을 잃어버린다는 얘기지. 천리땅 먼 길에서 잠시 방황을 하리라. 한 곳에 오래 살면 불리하니 여러 번 이사리라. 근데 여기 마지막 글자 마지막 구절. 주색을 가까이 하지 마라. 손재와 망신수가 있으리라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잘못하면 오늘 어, 주색을 가까이 했다가는 눈탱이 밤탱이 되고 어떻게 된다? 쪽박 찰 수 있다. 그리고 어, 강도에 따라서 강제 나는 자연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이일 목요일 뱀띠날 오늘 띠별 타로운세 살펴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띠별 운세라는 건 전반적인 분위기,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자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처한 환경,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여건 이런 거 다 내가 알아서, 어, 다 어, 주워다가 내 스스로 오늘의 운세를 예, 계획하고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잘 보내, 못 보내 이렇게 이분법적인 예, 그런 논리를 가지고 어, 오늘의 운세를, 특히 띠별 운세를 보는 것은 좋다 나쁘다 엄청나게 시잘데기 없는 소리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